안전 하차 경고 시스템은 탑승자가 하차할 때 후측방에서 접근하는 차량과 충돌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입니다. 정차 후 탑승자가 차에서 내리려고 도어를 열 때 후측방에서 접근하는 차량이 감지되면 사이드미러에 경고등이 깜빡이고 경고문과 경고음으로 위험을 알려줍니다. 안전 하차 보조 기능이 작동 중일 때는 운전자가 전자식 차일드 락 버튼을 눌러도 안전이 확보될 때까지 잠금 상태가 풀리지 않도록 유지하여 뒷좌석 탑승자가 도어를 여는 것을 방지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설정, 차량, 운전자 보조, 주행 안전, 하차 안전을 선택하면 안전 하차 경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